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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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식 들었죠? 이번 주일에는 초등부 예배가 없대요. 이번 주일은 설날을 맞이해서 온 가족 예배로 예배하게 되었습니다. 가족과 함께 주일에 어른 예배를 드려주세요. 돌아오는 주일에 우리 초등부 어린이들을 못 만나는 생각을 하니까 목사님은 눈물이 <laughs> 나올 뻔했답니다. 하지만 우리 이월 첫 주에 다시 만날 거니까 괜찮아요. 이월 첫째 주 초등부 실시간 온라인 예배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때 만나도록 하겠어요. 안녕. 일월 삼십일 주일 온가족 예배여서 모든 교육부서 예배가 없습니다. 이월 육일 주일에 다시 초등부 실시간 온라인 예배로 만나겠습니다.